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하연 팀장입니다. 오늘은 야당동의 15개 동 대단지로 신축 분양 중인 현장에 4층 복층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1, 2층 복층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나서 4층 복층은 어떻게 생겼나요? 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런데 4층 복층은 공사 마감이 안 돼 있어서 제가 촬영을 안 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마감이 좀 덜 되어 있긴 하지만 구조를 이해하는데 뭐 크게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거니까 궁금증을 좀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이 아래층에 있는 복복층 타입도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거예요. 3층, 4층 다락방이 연결된 복복층 타입도 있으니까요. 이어지는 영상까지 계속 관심 있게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소개해 드릴 4층 복층 타입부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저 앞에 가서 뭐 이 앞에 뭐가 도로가 생길 거고 다리가 생길 거고 뭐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장황하게 설명을 했었는데 오늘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게 궁금하신 분들은 그 <laughs> 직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입지 조건 싹 생략하고 여기는 경의중앙선 야당역을 도보 한 5에서 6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현장이다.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10동에 있는 복층 타입 하나, 복복층 타입 이렇게 두 개를 촬영을 할 건데요. 먼저 7개 동을 분양을 하는 건데 7개 동 중에 한 동에 6세대가 있는 건 딱 3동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벙커 주차장이 있는데 이 3개 동은 주차 라인이 8개인데 6세대만 사니까 조금 여유 있게 주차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쪽에 4개가 그려져 있고 저쪽에도 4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6세대만 사니까 라인은 8개니까 조금 여유 있게 주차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7개 동 중에 다 그런 게 아니고 말씀드린 것처럼 3개 동만 그렇습니다. 남은 동들은 한 동에 다 8세대씩 있습니다. 요거는 참고를 하셔야겠죠. 자, 이쪽에 4대, 저쪽에 4대인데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는 이 주차 공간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라인은 겹으로 그려져 있는데 겹주차가 아닙니다. 앞에 있는 차는 그냥 나가면 되고요. 뒤에 있는 차는 이 뒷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 앞차가 나가기 전까지 못 나가는 게 아니고 주차를 하면 앞차가 안 나가도 이렇게 후진해서 중앙 통로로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겹주차로 라인이 그려져 있어도 그런 것들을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공동현관 지나면 엘리베이터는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탑승을 할 수가 있고요. 오늘 먼저 제가 4층에 가서 4층 복층 타입 소개를 하고요. 이어서 복복층 타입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의 전용 면적은 23.2평이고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66평을 사용할 수 있는 복층입니다. 세대 현관은 세로폭이 조금 긴 편이라서 기본 신발장 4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대 현관은 이 안쪽에 팬트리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안쪽에 접이식 자전거, 유모차, 휠체어 다 보관이 가능할 정도입니다. 일괄 소등 버튼은 들어와서 이 뒤에 하나가 있고요. 중문은 양쪽으로 개폐가 가능한 여닫이 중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복층은 공사 마감이 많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 등은 일단 하나도 설치가 안 돼 있고요. 조명도 대부분 안 켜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많이 감안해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방이 아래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에어컨은 설치가 될 거고, 방 크기는 작은 방이긴 한데요. 2950에 2950 정도, 요 정도 되니까 작은 방 치고 꽤 쓸만한 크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모든 공간의 조절기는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하고, 이 작은 방은 매립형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기본 수납도 가능합니다. 바로 옆에 아래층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일단 수납장, 그리고 아래쪽에 양변기 세면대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했고요. 욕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중간방이 있는데요. 에어컨은 당연히 설치가 될 거고, 중간방은 직사각형인데 보통의 중간방들 직사각형으로 생기면 여기서 보면 여기 가로폭이 좀 짧거든요. 그래서 방이 좀 쓸모없는 경우들이 많은데, 여기 중간방은 여기 폭도 3150 정도 됩니다. 당연히 여기 세로폭은 3000이 훌쩍 넘기 때문에 중간방이 꽤 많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방에는 크진 않지만 그런 작은 드레스룸 공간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도 기본 수납이 가능합니다. 거실 주방으로 가기 전에 문이 하나가 있거든요. 이쪽에 열어보면 여기도 많이 크진 않은데요. 충분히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쪽에 행거가 이렇게 위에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충분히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이 복층은 이렇게 숨은 공간들이 꽤 많더라고요. 안쪽에 하나 더 있는데 이제 거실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실의 크기 괜찮습니다. 폭도 충분히 넓으니까 넓게 쓸 수 있는 거실 공간으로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에어컨 전열 교환기 다 설치가 될 겁니다. 이쪽이 전열 교환기 자리입니다. 그리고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창호는 렉스 하우시스 이중창이고요. 거실 view는 보시는 것처럼 딱히 없습니다. 정면은 빌라가 있기 때문에 딱히 없고요. 측면이 좀 터져 있긴 한데 제가 요 앞에도 8개 동이 들어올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터져 있지만 추가로 빌라가 더 건축이 되면 이 뒷동은 아무래도 view는 살짝 포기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이 소파 자리 라인이 되거든요. 보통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쪽이 소파 자리인 게 살짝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소파 자리 쪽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여기 꽤나 안쪽으로 깊숙하거든요. 그래서 수납 많이 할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를 소파 자리로 하면 이 문을 열기가 좀 불편할 거예요. 보통은 뭐 3인용 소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길게 6인용 소파 많이 쓰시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소파를 놓고 저기 문을 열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설계를 할 수밖에 없긴 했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기를 쓰려면 이쪽에다 소파를 놔야 되거든요. 원래는 아트 월 자리인데 이렇게 소파를 놓게 되면 저기가 이제 아트 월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뭐 풍수 이런 거 잘 모르고 관심도 크게 없지만 풍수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소파 자리였을 때 저쪽에서 이렇게 사람이 들어오면 별로 안 좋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런 것들 크게 상관없으면 여기에다 소파를 놓고 저쪽을 아트 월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 나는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런 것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좀 짧은 소파를 갖다 놓고 이쪽에다가 소파를 놓고 쓰셔야 되니까 그거는 가구 배치는 입주하시는 분이 선택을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스마트 월 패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홈 IoT 사용도 가능하고 아래쪽에 일괄소등 장치가 하나 더 전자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을 한번 쭉 살펴봤고요. 다음은 주방을 보겠습니다. 1, 2층 복층 소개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아래쪽으로 조명이 내려오는 구간들은 없습니다. 다 라인 조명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어서 개방감이 좀 있고요. 주방의 폭도 좀 많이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4인용 식탁 놓을 수 있는데 6인용까지 놓게 되면 이렇게 이 통로를 침범하니까 4인용 식탁 정도는 추가로 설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기 콘센트도 있고요. 그리고 이 상판, 이 메인 조리대 공간 쪽도 마찬가지고 천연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에도 에어컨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냉장고 2대 기본 옵션, 옆에 광파 오븐레인지 기본 옵션, 식기 세척기까지 다 기본 옵션이고, 메인 쿡탑은 3구 전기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레인지 후드는 매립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은 이 메인 조리대 공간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거실을 보도록 이쪽에다 설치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기본형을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뭐 호불호가 굉장히 많아요. 어떤 분들은 이 앞에 있는 게 좋다 하시지만 또 어떤 분들은 그냥 원래 있던 자리에 있는 게 좋다, 이러니까 이것도 그냥 취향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바로 옆에 다용도실은 제가 좋아하는 아주 넓고 그리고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살짝 꺾여 있긴 한데요. 여기서부터 안쪽까지 3천이 넘으니까 다용도실 진짜 꽤 쓸만하게 만들어 놨고요. 세탁기 건조기를 안에다 놓으면 당연히 여기는 다 남을 겁니다. 그래서 넓게 쓸 수 있는 다용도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다용도실이 작으면 뭔가 좀 답답하더라고요, 집이. 그래서 저처럼 다용도실 넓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설치가 될 거고, 안방의 메인 공간은 여기입니다. 자, 메인 공간만 요 정도고 안쪽에 공간이 당연히 더 있습니다. 안방이 좀 많이 넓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인데, 보통 드레스룸 하면, 그러니까 신축 빌라에 이 안방 드레스룸 하면 여기서부터 그냥 저 안쪽까지 드레스룸, 그리고 한쪽에 화장실, 뭐 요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죠. 그러니까 안쪽에 드레스룸이 많이 넓지 않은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가기 전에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는 이 공간, 이 공간도 꽤나 여유가 있어서 쓸만하고요. 그리고 안방의 욕실도 정말 쓸만하게 만들어놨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안쪽에 자, 요렇게 샤워부스가 달려있는 샤워 공간까지 따로 확보가 되어 있을 정도니까 정말 쓸만하게 쓸모있게 안방 욕실을 만들어놨다. 드레스룸을 만들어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 안쪽에 이렇게 길쭉한 공간이 더 있어요. 제가 서 있는 여기서부터 저쪽까지 4m가 조금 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드레스룸 공간도 요 폭은 짧아도 여기 길이가 굉장히 길어서 수납은 뭐 특별히 신경 쓸 게 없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한쪽에 크게 나 있고요. 드레스룸에서 보는 view가 또 현재는 좋습니다. 예, 무슨 얘기냐면 앞에 공사 중에 있잖아요. 이거 올라오면 가려질 겁니다. 저 멀리 이렇게 내다보이는 건 가려질 게 없을 텐데 그래도 지금처럼의 개방감은 사라질 수 있겠죠. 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층에 있는 공간을 쭉 둘러봤고요. 이제 위로 올라가서 복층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는 이렇게 또 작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청소기 등을 놓고 사용하시면 좋겠죠. 계단 폭은 80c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복층 빌라의 계단치고는 폭이 좀 여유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올라오면 좌우측으로 공간이 분리가 되는데요. 우측이 방입니다. 제가 볼 땐 여기를 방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잠깐 있다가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복층의 방, 딱 보셔도 <laughs> 아시겠지만 정말 많이 넓습니다. 아래층에 있는 안방, 드레스룸 공간까지 다 합친 것보다도 조금 더 넓으니까 정말 큰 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창 앞뒤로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복층 방이라도 크게 뭐 환기 걱정 이런 것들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에어컨 설치 여부는 제가 직전에 바로 확인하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는지 아닌지는 제가 지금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자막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비어있는 구간들은 문을 닫아서 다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도록 만들 겁니다. 자, 이제 맞은편으로 가면 여기가 복층의 거실로 봐야겠죠. 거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 방금 방 보셨잖아요. 예, 그 방만큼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이 복층의 거실도 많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제가 저 맞은편을 방으로 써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테라스로 나가는 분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방을 만들면 저 테라스로 나가려고 했을 때는 꼭 이 방을 통해야지만 나갈 수 있다 보니까 이 방을 쓰시는 분은 사생활 보호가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거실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런데 내가 이 집을 선택을 했는데 나는 저기가 아니라 여기에다 뭐 문을 달아서 방을 쓰고 싶다 그러면 뭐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그렇게도 가능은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역시 여기 복층 거실 라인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는지는 사전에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자막으로만 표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실 뒤로 해서 이런 숨은 공간이 하나가 있는데 지금은 뭐 숨겨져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안쪽에다 만약에 요청을 하시면 화장실 등 욕실 등을 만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는지도 제가 <laughs> 같이 자막으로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뭐 복층에도 보조 주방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긴 한데 또 건축주분들의 어떤 성향에 따라서 설치하지 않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거까지 제가 자막으로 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자, 문을 열고 나가면 제법 여유가 있는 직사각형의 테라스 공간이 나옵니다. 예, 꽤 쓸만한 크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테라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봤을 때는 옆집이 안 보여요. 예, 거의 안 보입니다. 저 끝에 있기는 한데 저기서 뭐 이쪽을 자주 볼 일이 있을까요? <laughs> 네, 어쨌든 바로 옆에 이 옆 세대의 테라스가 안 보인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수도, 전기 콘센트는 당연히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테라스의 view인데요. 이 앞쪽은 뭐 거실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이 앞쪽은 딱히 뭐 볼 게 없고요. 측면, 예, 측면은 호수공원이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측면 view는 굉장히 좋은 편인데, 다시 말씀드리면 이 앞에 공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똑같은 높이에 4층 높이의 빌라가 올라올 거고, 요 꼭대기는 제가 지금 서 있는 여기 테라스처럼 똑같이 테라스의 위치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정면으로 보이는 저 아파트까지 이렇게 보이잖아요. 저기는 그렇게 크게 가릴 게 없어지고, 이 아래쪽은 건물이 차 있으니까 지금 같은 다 터진 view는 아닐 거고, 여기서 이렇게 <laughs> 잘려서 자, 요런 식으로 보이겠죠. 자, 요런 view가 될 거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측면 view가 저기 호수공원까지 다 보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앞동은 생기면 당연히 저쪽을 다 볼 거거든요. 거실도 저 앞을 보고 테라스도 저 앞을 볼 거라고는 합니다. 그래서 view가 당연히 이 뒷동보다는 훨씬 더 좋을 거긴 한데 가격은 더 올라갈 거라고 합니다. 제가 다 사전에 여쭤봤는데 못해도 최하 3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날 거라고 하니까 요것도 미리 참고를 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복층 타입 공사는 안 돼 있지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먼저 촬영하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복층 타입의 가격 제가 설명란에 기재를 해드릴 건데, 복층은 또 다 이 가격이냐 그렇진 않고요. 이 집보다 평수가 좀 작으면 가격대가 더 내려가는 복층도 있습니다. 그래서 복층은 그냥 전체 가격을 표시를 해 드릴 테니까 이렇게 보시고, 아, 오늘 영상의 집은 요 정도 가격, 그리고 요거보다 조금 작으면 아, 요 정도 가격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전 내려가서 3층, 4층 또 다락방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복복층 타입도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